안녕하세요. 타로캐스터 조이예요. 주말을 하루 앞둔 금요일에 우리는 어떨지 타로를 통해 예상도 보시겠습니다. 다수를 대상으로 한 보편적 예상이니만큼 최고의 선택을 위한 참고로만 봐주세요. 늘 그렇듯 아래에는 네 가지 색의 실과 네 묶음의 타로가 있습니다. 직감적으로 가장 끌리는 색상이나 타로를 선택해 주세요. 만약 선택하신 카드의 리딩이 맞지 않는다면 해당 영상은 10분이 채 되지 않으니 모두 다 보시는 걸 추천해 드려요. 본 리딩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카드를 고르는 시간 10초 드리겠습니다. 8월 21일 금요일 파란색 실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은 본인의 능력에 비해 과한 업무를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목표에 비해 준비가 좀 미흡하신 분들이 고르지 않으셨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하위 카드로 나온 이 Page of Wands는 지금 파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의 모습이에요. 카드의 이름처럼 아직은 시종의 단계이기 때문에 본인 능력 이상의 것을 탐하기엔 부족한 것이 많아서 결과는 이렇게 5번 펜타클처럼 좋지 않아요. 그리고 곤란해질 가능성도 커요. 결론 카드이자 좋은 카드로 나온 이 7번 검 카드는 사기꾼 혹은 도둑놈의 의미로 조심성을 나타내는 카드이지만 다르게 해석하자면 손실에 대한 주의나 주변 상황에 대한 빠른 눈치를 보라는 해석도 할 수 있어요. 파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께서 부디 손해보는 일이 없길 바라며 이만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월 21일 금요일 붉은색 실, 빨간 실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빨간색 실을 고르신 분들은 기다리던 소식이나 궁금해하던 상대방의 연락이 닿을 듯한 어쩌면 재회 가능성이 있는 하루로 보여져요. 컵의 여왕은 빨간색 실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이신데요. 그림에서 보시듯 여왕이 든 컵은 뚜껑이 닫혀 있고요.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키워드 카드인 2번 완즈는 먼 곳에 있는 좋은 소식이 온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는 이 카드들에서 인간관계, 사람과의 관계라고 읽혀져요. 결론 카드인 이 완즈의 여왕은 어느 한쪽에서의 주도권만 내세우면 다시 예전처럼 헤어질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빨간색 실을 고르신 분들의 행복한 소식과 기쁜 재회를 기도하면서 빨간색 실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월 21일 금요일 초록색 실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초록색 실을 선택하신 분들은 일이나 인간관계에 대한 과도한 압박감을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일과 관련이 깊어 보이는데요. 조금은 느리지만 이미 여러분의 몫을 충분히 해내시는 중이고, 그로 인해 좋은 평판과 함께 수익도 생기는 중이라고 카드에서 읽혀지고 있어요. 결론 카드인 바보 카드는 처음 그 일을 하셨을 때 가지셨던 순수한 열정이나 의욕을 생각해 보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요. 일에 대한 책임감과 사명감도 좋지만 그것이 과한 경우엔 오히려 그르치고 잘못될 수 있으니까 바보카드의 조언 생각해 보시면서 편한 마음으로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초록색 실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8월 21일 금요일 노란색 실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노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은 그동안 오해로 인해 마음의 상처라든지 상심했던 부분들이 풀리는 하루가 되실 듯 해요. 3번 스워즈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심장에 칼이, 검이 꽂혀 있는 모습인데요. 키워드 카드인 정의 카드의 해석처럼 오해는 풀릴 것이고 모든 것이 공평하게 해결될 듯 해요. 결론 카드인 이 완즈의 에이스는 서로 화해하고 해결된 관계는 다시금 좋은 인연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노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의 마음의 상처가 빨리 나으시길 바라며 이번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 저와 함께 보신 내일 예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매주 일요일부터 금요일 오후 3시 매일타로 내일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